네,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최충현입니다. 저는 미적분 개념완성편 20번째 시간, 도함수 활용론 6번째, 거의 끝물이야. 오늘은 제가 차분하게 서둘지 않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고생 많았고 오늘하고 다음 강좌 정도면 거의 끝납니다. 그래프 그리는 실력을 확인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다. 자, 167번. 자, 67번에 나와 있는 내용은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이야. 이 변형이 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좀 조금 폭넓게 한 걸음 더 들어가 보자. 자, 수투에서 했던 내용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죠? 자, 첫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모든 x에 대해서 그래프 자체가 늘 0보다 크든 작든 크거나 같든 작거나 같든 그런 내용을 말하는 거야. X가 무엇이든 모든 x입니다. 이거는 그래프 늘 축에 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뭘 따지면 되냐면, 자, 머릿속으로 이제 우리가 수투에서 했던 짝수차 함수를 잠깐 생각해 볼게. 짝수차 함수는 그래프가 늘 위에 있는 게 가능해요. X가 무엇이든. 역시 4차 이런 꼴 있죠? 이것도 x가 무엇이든 간에 축 위에 붕 떠 있는 게, 이거 위에 있다는 뜻이죠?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x값이 무엇이든 늘 0보다 크다를 보일 때 뭘 보이면 되냐면, 가장 낮은 y값, 최소값조차도 f값이겠죠? 0 위에 있으면 말해 뭐해. 뭐 이런 경우라면 극소가 두 개 있다면 극소 두 개 중에 하나가 최소가 되겠죠? 그 최소값조차도 축 위에 있다. 이거를 보이면 되겠다 그 얘기지. 됐나요? 근데 만약에 모든 x에 상관없이 fx가 0보다 뭐 크거나 같다고 하면 x가 무엇이든 간에 축 위에 또는 이퀄 걸려도 좋다 그 얘기지. 그러면 이제 4차 같은 경우도 이런 케이스까지 좋다 그 얘기야. 이렇게 되게 한 조건, x가 무엇이든 그래프 축 위쪽에 있다. 그러면 가장 낮은 최소조차도 0 이상임을 보이면 되겠다 그 얘기야. 요 얘기죠. 물론 이제 모든 x에 상관없이 역시 그래프가 늘 0보다 아래에 있다. 그러면 우리 2차, 4차 같은 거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스타일이면 되겠네. X가 무엇이든 축 아래에 있다. 오케이? 그럼 4차인 경우도 이렇게. 그러면 가장 높은 y값, 최대값조차도 0 아래에 있다. 그럼 말해 뭐해 그 얘기지. 이런 경우라면 극대 중에 두 개 중에 하나가 최소가 되겠죠. 그 최소도 0 아래에 있다를 보이면 모든 x에 대해서 그래프가 아래에 있다는 걸 보이는 거. 뭐 같은 얘기예요. 자, 근데 특별하게 어떤 모든 x가 아니고요. 특별한 x를 경계로 얘기할 때가 있죠.
뭐 A라는 값이 뭐든 간에 x값의 오른쪽에서 특정 범위 fx가 늘 0보다 크다를 보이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다항식에서라면 이 홀수차 그래프 있죠. 홀수차 그래프는 그래프 위에만 있는 게 불가능해. 아래도 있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단 말이야. 이 홀수차 그래프는 어떤 특정 범위에서는 그래프 위에 있고 아래에 있는 게 가능하지만 모든 x에 관계없이 그래프가 위에만 있든 아래만 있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이해하셨죠? A가 어디든 간에 적당히 잡아놓고 홀수차 1차, 3차, 5차 그래프는 모든 범위에서 축 위에 있는 게 불가능해. 아래도 있고 위도 있다. 그래서 보통 특정 범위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자, A 오른쪽에서 그래프 위에 있다. 그럼 적당히 부합하는 그림을 그려보세요. 어때요? 좋습니까? A를 포함하지 않고 A 오른쪽에서 그래프가 위에 있죠. 근데 걱정거리가 생긴다고? 일단 첫 번째, 이 늘어지는 부분이 여기까지 늘어진다고 치면 어때요? A 오른쪽에서 위에 있는 게 아니고 걸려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건 안 돼요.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야. 그러면 뭘 따져야 하냐면 이 늘어지는 부분, 극소라고 할까요? 이 극소값조차도 이건 안 되지만 살짝 올라가 있어야 돼, 이거보다. 그지? 그죠? A 오른쪽에서 위에 있다. 이건 안 돼. 중요한 경계 포인트는 맞아요. 극소값조차도 y값조차도 0 초과하면 되겠다, 그 얘기야. 자, 이게 중요한 포인트. 또 하나 있죠? 극소값은 0 이상인데 0보다 큰데 말이야. 여기 어때요? 여기 이렇게 지나간다고 쳐봐. 이렇게. A 오른쪽에서 그래프 아래도 있죠. 안 돼요. 이거 안 된다. 오케이? 이 그래프 안 됩니다. A 오른쪽을 대입해서 음수여서 안 돼요. 그런데 여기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자. 자, A를 대입할 게 아니거든? A 오른쪽 거 대입할 거거든? 오른쪽 거 대입해서 양수 맞아요? 파란 그래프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늘어지는 부분에 대한 걱정하고 경계로 표시되는 요 A를 대입한 함수값이 중요한 포인트다, 그 얘기야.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이 경우 되죠? A 오른쪽으로 대입해서 양수면 그만이야. 오케이, 이거 좋죠? 좋으니까 A를 대입해 0 이상이다, 그 얘기야. 좋은 그래프니까 A를 집어넣어서 0 이상이다. 이걸 만족하면 A 오른쪽에서 그래프가 축 위에 붕 떠 있다 보는 거야. 이해됐나요? 자, 이건 이제 특정한 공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만약에 여기에 no marking, 여기에 마킹이었다고 하자, 그 얘기야. 그럼 항상 옳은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A라는 위치가 어디든 간에. 자, 일단 제일 좋은 것부터 좋습니다.
자, 이거 어때요? 좋은 것 같은데? A 오른쪽 거 대입해서 양수, 양수, 0. 좋아. 이 그래프 좋죠? 그러면 이 경우라면 극소값. 스펠링이 달라요. 이거 0, 이거 좋으니까 이거 좋다. 크거나 같다로 좋습니다. 극소값조차도 0 이상이다. 이거 따지고 못 따진다? 자, 요거 어떻습니까? 이제 요 경계에 대한 걸 요걸 지나가는 상태라고 하자. A 오른쪽 걸 대입해서 크다로 만족하니까 크거나 같다니까 이거 좋아요. 그죠? 그럼 이게 좋으니까 FA가 역시 0 이상이다. 이렇게. 여기 등호 둘 다 없고 없고 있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까멜레온처럼 변화시켜서 그래프 상황에서 약간씩의 차이점을 달아주면 된다. 그 얘기야. 그 얘기가 바로 수투에서 진행됐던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168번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그리고 책이니까 설명을 좀 더 이것저것 해본 것 뿐이야. 자, 그 다음 169번에서 문제풀이. 우리 그전 시간에 했던 개념에 대한 얘기죠. 근의 개수. 뭐 2차식이라면 판별식 같은 게 있었지. 근데 3차부터는 실질적으로 판별식이 약간 들어가긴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판별식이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럼 근의 개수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그래프 그릴 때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잠깐 한번 상기시켜 볼게. 요 방정식이 근이 몇 개입니까를 물어볼 때 2차란 판별식이지만 2차 2부터는 안 되니까 어떻게 썼냐면 만나는 근을 구할 때 분리해 썼단 말이야. 분리의 원칙은 완벽한 그래프하고 상수함수면 좋습니다. 물론 특수함수인 경우는 이렇게 상수함수 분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되긴 되더라도 복잡할 때가 있단 말이야. 일단 기본 원칙 99%는 완벽한 그래프하고 상수함수를 그려놓고 완벽한 그래프를 그려놓고 난 다음에 상수함수를 움직여 가면서 만나는 교점이 두 개다 세 개다 그런 얘기. 오케이? 이게 바로 그래프 분리, 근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에서 그래프를 분리한다. 그 얘기였습니다. 자, 이거 분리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하나의 그래프를 보고 0, 축하고 만나는 교점 얘기하는 거 맞아. 이게 요 그래프하고 축 y는 0, 다른 말로 x축 교점, x축과 교점 구하는 거 맞는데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간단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거 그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미분하면 나와요. 근데 좀 분리해 볼게. 우선 1을 넘겨주고, 여러분 요 함수에 자신 있지 않나요? 그죠? x말도 자신 있잖아. 그치? 끝났다. 요 그림 y1 그린다. y2 그린다. 만나는 교점이 뭔지 확인한다. 그 얘기야. y1 지수함수, 분수함수인데 이거 이렇게 그려지죠? 만나는 교점 하나밖에 없고 그게 또 양수라는 것도 알았다. 그 얘기야.
됐나요? 분리. 어떻게 했다? 자, 분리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어떻게 분리했는데 이 그림이 잘 안 그려져. 그러면 다시 분리하시면 돼. 다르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들어오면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잘 들어오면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분리했는데 실패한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분리하시면 돼. 이거 들어왔는데 그냥 코사인스 자신 있죠? 2x 자신 있죠? 범위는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라고 돼 있어요. 그럼 코사인 x 그림 그리고 그림 그리는데 어디까지 그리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만 그렸습니다. 그 다음 2x 그림 원점 지나지. 원점 지나는데 이 그래프 좀 정밀하게 하려고. 원점 지나니까 한 점밖에 안 맞나. 이게 안 봐도 비디오야. 그지? 근데 좀 더 정밀하게 하려고 범위 0, 2파이거든. 2파이 때 직선 어떻게 돼요? 파이죠. 이 직선 원점 지나고 2분의 파이, 파이 지난단 말이야. 만나는 교점 몇 개야? 한 개다. 들어오셨나요? 코사인 x 그림 그린다. 2x 그림 원점 지나는 직선 그림 그린다. 만나는 교점 파. 이렇게 170번. 분리할 때 잘 보고 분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리하는 방법이 무한가지란 말이야. 무한가지. 이거 그대로 두고 A 할 수도 있고요. 이거하고 넘겨서 AX 할 수도 있고요. 요거하고 AX 한 다음에 AX를 반으로 쪼개서 왼쪽 넘겨준 거로 분리할 수도 있고, 분리할 방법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분리하는 게 좋으냐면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그래프가 어렵지 않게 그려지는 거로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 일단은 요 그래프 그대로는 요게 좀 복잡해 보이죠? 상대적으로 간단하지만 이 그래프 그리는 게 좀 번잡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일단 x를 넘겼어요. 이렇게 분리 큰 차이 없습니다만 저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래프 이 그래프 만나는 교점 개수가 서로 다른 두 개다. 이렇게 해도 좋은데 나는 이제 요 지수함수에 자신이 있고 이게 이제 직선 기울기이고 이게 반드시 0,1을 지나는 그래프니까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이 상태로 좋습니다. 이 지수함수 그래프를 y축으로 두 칸 내린 거하고 원점 지난 0,0 지난 직선을 분리해도 좋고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지수함수가 깔끔하니까. 자, 근데 여러분 이 그래프도 무시할 게 없고 0,1을 지난다는 거 이게 1이겠죠. 0,1 여기 있단 말이야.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중요한 포인트 자리가 있는데 A가 하는 역할은 뭐죠? 기울기죠. 이건 한 점이지. 이건 한 점이죠. 안 되죠. 만 이것보다 네, 이건 안 되죠. 이것도 한 점이죠. 자, 여기 한 점일 때 A 기울기 값이 0이다. 보다 작으면 한 점밖에 안 만나요. 그러면 네, 하나 가서 점근하니까 무조건 만나게 돼 있다. 그림 대충 그렸습니다. 0인 거 안 돼. 0보다 기울기가 커지는 거야. 커지면 무조건 두 점이야. 여기를 집어넣고 시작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림은 여러분 대충 뭐 모든 다 그릴 수 없으니까 대충 일부분만 그린 거지. 이거 어때요? 당연히 하나, 둘에서 만난다. 그죠? 그럼 0보다 크기만 하면 돼. A가 0보다 크기만 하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게 돼 있습니다. 이쪽 만났죠? 이쪽도 만난다. 0 초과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분리할 때 여러분 연습하다 보면 분리가 똑바르게 가장 간단하게 됩니다. lnx-x-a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마찬가지네. 역시 이제 lnx하고 완벽한 로그래프, 기울기가 정해져 있는 절편이 움직이는, 이거는 절편이 정해져 있고 기울기가 변동이죠. 이건 기울기가 정해져 있고 절편이 변동이야. lnx 그림 그린다. 이거. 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방금 문제하고 거의 똑같은 내용인데 조금 더 내용이 좋습니다. 이게 y1 좌변 그래프라고 하자. 기울기가 1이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중요한 포인트 자리가 있다. 그리고 수특에서 많이 했던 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포인트 자리가 바로 접할 때가 중요한 포인트. 그러면 A가 하는 역할이 뭐죠? 절편이야. 적당히 그린 거야. 이거. 접할 때의 상황은 물론 안 되죠. 접하는 것보다 이때 A 값이 얼마든 간에 그것보다 절편이 내려가면 하나, 둘 만난다. 접할 때의 A 값을 구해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이게 접선 문제니까 접선에 뭐가 나와 있냐면 기울기 나와 있죠? 접선의 기울기가 1이다. 근데 이거 미분하면 모든 점에서 기울기 lnx x분의 모든 점에서 기울기 lnx 미분하면 이 x분의 1은 모든 점에서 기울기고 이거 직선의 기울기는 2란 말이야. 그러면 기울기 1 모든 접선의 기울기를 갖다 놓으시면 공통접선 문제잖아. 이거 하나, 둘, 셋. 공통접선 문제야. 자, 기울기가 1이었어요. 접선이. 근데 미분할 때 이건 x분의 1이었단 말이야. 그럼 기울기를 1 되게 하는 x값 1은 바로 접점의 좌표지. 접점 좌표 x좌표 1이다. 여기 대입하면 0이지만 여기 대입하면 1 대입하면 a 플러스 1이야. 오케이? 요때 a값 마이너스 1이 바로 접할 때 몰랐으니까 뭐 이렇게 그려졌었나 봐. 하고 난 다음에 해석한다. 두 점 만나려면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보다 아래로 떨어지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무조건 만나게 돼 있다. 그 얘기지. 만납니다. 이거 무조건. 오케이? 이런 게 이제 근의 분리의 묘미다. 그 얘기지. 자, 오늘은 서둘지 않겠습니다.
171번. 여기 이제 증명 문제하고 그래프 그리는 문제들이 다수가 있어요. 시간에 쫓기지 않고 할 테니까. 71번. 요게 서로 다른 세 식을 갖는데, 여러분 실패 한번 해볼까 이거? 분리하는데? 보통 실패합니다. 우리 수투에서 했던 내용만 생각하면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우선 실패를 적게 하려면 그래프가 명확하게 나와야 돼. 명확한 그래프가 하나라도 나와야 돼요. 자, 위에 거 잠깐 보실까요? 이거 명확하죠? 명확하죠? 명확하네. 명확하지? 이것도 명확하죠? 지난 점 거의 명확하지? 명확하고 그래요. 서로 다른 세 개씩 가는데 그래프 한번 분리해 볼게요. 두 개로. 자, 실수를 자꾸 해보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 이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안 되는 건 아닌데 고통스럽다 그 얘기야. 해보실까요? 네, 실패해본다고 그랬죠? 요 그래프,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다고 이게. 그 다음 지수함수인데 a 배수. 여러분 만약에 a가 0이면 0이니까 서로 다른 세식을 안 가져요. 오케이? A가 음수였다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지수함수 그래프 y2 음수에 요거면 요 그래프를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이 그래프가 플러스 계수가 붙어있는 요거면 이걸 뒤집는 게 요거란 말이야. 오케이? 이 그래프 움직여가면서 물론 이게 이제 음수인 것만 생각하면 크게 봐서 대칭 구조 이런 구조란 말이야. 움직여도 이거 세 점에서 안 만나는데요. 그죠? 그래서 A도 이거 안 돼. 그 A가 양수일 수밖에 없다고. 근데 그려보니까 잘 안 나와 이게 그림이. A가 양수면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야. 이런 스타일에서 세 점 만나는 거 하나 만나고 두 개 만나고 여기 어디 가서 또 만난다는 얘기인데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날 상황이 있다고 했으니까 물어본 거 아니겠어요? 자, A가 양수에서 움직이면 하나, 둘, 여기 가서 또 이렇게 꺾이는 현상이 생긴다 그런 얘기인데 또 이렇게 하다가 여기 뭐 이렇게 이렇게 이래서 하나 그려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 같은데 이 그림이 잘 안 들어온다고. 어느 순간부터 하나, 둘, 세 개를 만나는 상황이 되냐를 인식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분리가 잘 안 됐어요. 이제? 또 실수해봐. 이거 자꾸 실수해봐야 돼. 이거. 자, 실수하는 방법 보이는데 A를 넘겼다. A분의 X제곱 역시 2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2차 함수 크게 봐서 이 그래프 역시 A가 0이어도 안 되고 A가 음수여도 안 돼요. 마찬가지 상황이니까 이게 0일 때 음일 때 안 될 건 똑같은 상황이야. 그래프만 다르지. 같은 A니까. 자, 그럼 이제 이 2차 함수 A에 따라 이걸 그려놓고 난 다음에 지수함수에 만나는 그 교점이 하나 둘 이렇게 가다 또 만난다는 얘기인데 하나 둘 세 번 만나게 하는 그 상황에 A를 읽어낼 수가 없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해도 안 되고 이렇게 분리해도 안 돼. 그럼 이걸 어떻게 분리했다? 분리 방법 크게 많지 않은데 이거 넘겨서 보시게. 일단 x제곱 a의 x 한 다음에 요거를 넘겼어요. 다소 복잡하게 한 것 같지만 그래도 우변에서 큰 혜택을 받습니다. a라는 상수함수를 움직여 가면서 하는 거니까. 요 정도 그림 우리가 그릴 줄 알아야지, 그지? 이거 사실 그래프 복잡해 보일지 몰라도 완벽한 그래프야. 미수가 여기 없잖아. 그래서 이걸 y1 하시고 이걸 y2 하신 다음에 두 그래프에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논하겠다 그 얘기야. 흔들렸군요. 자, 급하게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이 y1 그래프의 특징. 우리 그림 그릴 때 F 먼저 따진다 그랬죠? 특징 뭐 있습니까? 분자 0인 근 x값 0이 뭐라고? 중근에 해당하는 거야. 접하는 근이라고. 접근. 완전 제곱이잖아. 0 두 번 썼어요. 접하는 근이다 그 얘기지. 그거 정도 하나 찾고 그 다음에 여러분 얘 늘 플러스 아니에요? 얘도 0 이상이잖아요? 그지? 그 그래프 자체가 늘 축 이쪽에 있다 그 얘기야. 0, 0이 접근이고 이거 늘 플러스니까 얘가 0 이상이니까 y1은 0 이상. 그래프 위쪽에만 있다 그 얘기야. 요 정도 찾았죠? 그럼 더 찾지 말고 왜? 더 안 찾아지니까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자. 그 다음 뭐 했다? 미분했다. 이 그래프를 미분하게 되면 몫의 미분. 자, 이런 거 생략할게. 했더니 뭐 나왔냐면 모제곱 점마점마 했더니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기울기가 제로인 점이 두 개 나왔단 말이야. 0에서 기울기 제로고 0은 근이기도 한데 2에서도 기울기 제로다 그 얘기지. 기울기 제로인 점이 두 개 나왔습니다. 그러면 원칙적으로 말이야. 주댕이로 한다. 한 번 더 미분 2계도에다 0을 대입해서 0보다 작으면 돼. 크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몫의 미분은 좀처럼 두 번 미분하는 게 좀 그래. 잘 들어 이제. 이게 진짜 실력을 보여준다. x값 0을 2계도에 대입해서 이놈의 부호가 0보다 작으면 되고 소고 이퀄이면 변곡점 그런 얘기잖아. 근데 몫의 미분 두 번 미분하기 좀 그래. 하면 되는데 다른 방법으로 갈게요. 이거 여러분 요 정도 가지고 말이야. 그래프로 해보시면 나와요. 이거. 빼도 박도 못해서 나온다 그 얘기야. 일단은 0이 접근에 해당한다. 위에만 있다. 그럼 접근이니까 안 되는 것부터 볼까요? 이렇게 되는 것도 있겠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위에 되죠. 위에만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역시 위에만 있는 게 아니니까 위배되지. 그럼 이렇게 되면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안 돼요. 기울기 제로인 점은 우물쭈물도 가능하니까. 자, 지금 0이 근이고 접하는 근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 위에만 있어요. 빨간 점 찍은 거. 0하고 위에서 기울기 제로다. 0하고 위에서 기울기가 제로입니다.
0은 접근이고 위에만 있고요. 위쪽에 0, 2가 기울기 제로는 자란 말이야. 안 되는 것부터 이거 어때요? 아래 있으니까 안 되고 이것도 아래 있으니까 안 되고 이렇게 돼버리면 아래 있으니까 안 되니까 이거밖에 안 나와. 이거밖에. 이거밖에. 그럼 0에서 기울기 제로였고 그럼 2에서 또 기울기 제로였지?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수밖에 없다고. 그럼 근 보면 0, 0이 접근인데 이게 또 무슨 근이야? 유일한 근이에요. 유일한 근. 유일한 근. 그럼 0에서 이런 모양밖에 안 된다는 걸 알았고 그럼 대충 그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내려가 버리면 근이 더 생기니까 안 되고 내려가니까 또 안 된단 말이야. 선생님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쉬어가는 거 안 나와요? 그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하는 거야. 2에서 기울기 제로니까 꼭 이것만 되는 건 아니지. 이렇게 갔으니까 이거 아니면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거 뭐로 할 수 있다? 이 오른쪽 값을 대입한 함수값 비교해보면 돼요. 2를 대입한 이 함수값 확인하시면 자 x값 2 대입한다. 여기다 2 대입하면 2제곱분의 4야. 됐죠? 이 오른쪽 거 대입하면 그 값이 밑으로 떨어진다고. 그런 거 가지고 밑이 적으면 한 번 더 미분한 거에다가 2를 대입해서 손질된지 확인하면 되겠다. 그런데 숫자 대입하는 게 더 빨라요. 이렇게. 적당히 뭐 4 대입했더니 2보다 이 값보다 값이 적더라. 요 2.7 정도로 계산하면 돼. exponential은. 자, 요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끝났지. 거의 예술이죠? 이 정도는 이제 할 수 있어야 되겠지? 서로 다른 세 점을 만날 조건. 안 돼. 안 되지만 그 사이. 답은 A가 상수함수 0 초과로 올라가시고 요것보다 작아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자꾸 연습하시면 되는데 안 될 이유가 없습니다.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서둘기 싫으니까 남아있는 게 이제 172번, 3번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혹시 제가 급하게 서둘게 될지 모르니까 차라리 요거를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오케이? 정확하게 증명해야 되는 거거든. 다음 시간에 돌아가겠습니다.